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후반기도 어느덧 4경기를 치른 7월 22일 기준 롯데는 1승 3패 처참한 성적표를 기록하면서 시즌 성적 48승 3무 42패로 기적과도 같은 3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후반기 시작과 함께 맞붙은 LG와의 주말 시리즈 결과에 따라 2위 자리까지 독차지하고자 했던 팬들의 꿈은 그야말로 산산조각이 나버렸고 심지어 경기차는 3경기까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뒤에 4위 기아와는 불과 반경기 차에 8위에 자리하고 있는 NC와도 4경기 차밖에 나지 않아 이번 7월 막판에 스퍼트를 제대로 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하루 자고 일어나면 순위가 계단을 타고 내려올지도 모르겠는데요. 자, 이렇게 팀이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가장 큰 요인은 역시나 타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롯데는 전반기를 치른 89경기에서 팀 타율이 2할 8푼으로 리그에서 최상단의 위치, KBO 리그 전체 타율이 2할 5푼 9리에 불과했으나 롯데는 이보다 2푼 1리나 높으며 2위 팀 삼성보다도 1푼 3리나 높은 수치를 보이면서 그야말로 압도적인 타격의 팀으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비록 팀 홈런은 48개로 최하위 기록이긴 하나 2루타가 160개로 기아에 이은 2위, 그리고 3루타 역시도 16개로 NC에 이은 2위 자리로 일발 장타는 없지만 또 뛰어난 컨택 능력과 중장거리 타자들이 제 역할을 해주면서 나름대로 경기를 잘 끌고 갔던 모양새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지표는 후반기가 시작되자마자 흡사 3월에 개막 한 달을 보는 것과도 같은 사이클 침체기에 빠져들었는데요. 올스타 브레이크 기간에 한 주간 휴식이 되려 독이 돼버린 것 같은 모양새가 되었습니다. 롯데는 후반기에만 한정 팀 타율이 2할 1푼 3리로 7위의 랭크, OPS 역시도 0.558에 불과해 상대 마운드를 전혀 압도를 하지 못했는데요. 이러한 점은 지난 LG와의 주말 시리즈 1차전에서 팀 제1선발 카드인 알렉 감보아를 내고도 충격적인 빈타와 수차례 쏟아진 병살타로 자멸한 점이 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기회 때마다 잔루만 쌓아놓고 병살로 끝이 나며 득점과 이어지지 못하면서 팀 패배도 이어지다 보니 선수들 입장에서도 부담만 쌓이고 현재와 같이 전반기에 어렵게 벌어들인 승패 마진 플러스 8개도 플러스 6개로 내려앉고 말았는데요. 그나마 긍정적 요소로 본다라고 하면 좀 전에 개막인 3월과도 같은 타격 부진의 연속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롯데가 3월 한 달간 2승 1무 5패 처참한 성적표를 떠안으며 4월부터는 16승 8패로 또 제대로 반등에 성공을 했고, 이러한 점 역시 전체적인 팀 타선의 타격 사이클이 모두가 올라와주면서 승리의 캐리를 했다라고 하는 점도 보아 머지않아 전체적으로 타선이 또 폭발력 있게 터지는 날이 다가는 오고 있다라고도 해석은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러나 롯데팀을 이끌고 있는 수장 김태형 감독이 언제까지 집 나간 타격감이 돌아올지 모르는 게 현실. 지난 7월 22일 퓨처스리그에서 리드오프 1루수로 선발 출장하며 3타수 3안타 2득점에 3타점 4출루 게임을 작성했던 내야수 고승민의 콜업을 서두르고 있는 모양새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3할의 벽이 깨져버린 전민재까지 염두를 해뒀는지 해당 경기가 끝나자마자 박승우까지 같이 서울로 올려보냈다라고 하는 소식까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전해지고 있는데요. 어쨌든 좋지 않은 흐름은 당장 끊어내는 게 급선무입니다. 이에 롯데는 최하위 키움에게도 이미 일격을 당한 상황에 7월 23일 수요일 경기에서는 마운드의 금쪽이 박세웅 선수가 출격을 합니다. 그간 마운드에서는 나름대로 역할을 잘 해오던 롯데였는데 이번 23일 고척에서 열리는 어웨이 경기는 죽어버린 타선뿐만 아니라 마운드에서도 선발 피처가 어느 정도 역할을 해주느냐에 따라 이 두 가지 모두를 챙겨봐야 하는 결코 쉽지 않은 일정이 되겠는데요. 부디 하루빨리도 부진의 터널에서 빠져나오길 바라보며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